안녕하세요, 동네기자 안인철입니다. 오늘은 영상 제작의 필수 아이템, 바로 고독스 카메라 스마트폰 무선 마이크 더블유이씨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카메라와 스마트폰 모두에게 사용하기 이상적인 마이크입니다. 영상 제작에서 마이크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데요. 특히 저처럼 개인적으로 영상 촬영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는 사용의 편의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면에서 고독스 WEC 마이크는 정말 혁신적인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짱이고요. 자, 제품의 박스를 열어보면은 모든 구성품이 한눈에 보이는 파우치 안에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구성품 하나하나를 살펴보면 고독스의 세심함과 사용자를 위한 고민이 느껴집니다. 첫 번째로 충전 케이스가 눈에 띕니다. 수신기와 송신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고, 케이스를 열게 되면 배터리 장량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치를 꺼내는 순간 자동으로 페어링 되는 기능은 현장에서의 작업 효율을 크게 높여줍니다. 충전 케이스의 하단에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씨 포트가 있습니다. 송신기와 수신기 자체의 디자인은 심플하며 깔끔하고 가벼운 무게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 특히 송신기의 경우 클립으로 옷에 쉽게 부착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수신기입니다. 무게는 십육 그램이고요. 각각의 역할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정면을 보면 각각 불이 들어오는 곳에 페어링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좌측면을 봤을 때의 모습인데요. 오디오 연결 단자와 파워 스위치가 있습니다. 뒷면엔 클립이 달려 있습니다. 우측면을 봤을 때는 충전 포트와 볼륨 버튼과 모드 전환 버튼이 있습니다. 모드는 녹색일 때는 모노고요. 청색일 때는 스테레오입니다. 송신기입니다. 무게는 십이 그램이고요. 정면의 표시등은 청색일 때는 스테레오, 녹색일 때는 모노, 빨간색일 때는 배터리가 부족하다는 걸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송신기의 위에는 내장 마이크가 있는데요. 그리고 송신기 우측에는 파워 스위치 버튼이 있고, 주황색 버튼은 페어링 기능과 노이즈 제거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뒷면엔 후면 클립이 있습니다. 송신기 아래쪽엔 직접 충전을 할 수 있는 C타입 충전 포트와 충전 케이스로 충전이 되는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제공되는 삼 점 오 밀리미터 티알에스, 티알에스 오디오 케이블은 카메라에 연결하여 사용하는 용도로 제공되고요. 티알에스 또 티알알에스 오디오 케이블은요, 아이폰이나 갤럭시 스마트폰에 연결하는 데 쓰입니다. 하지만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건 어렵고요. 별도의 어댑터 구매가 필요한데 그 부분은 조금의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윈드 스크린은 야외 촬영 시 바람 소음을 줄여주는 데 큰 도움을 주는데요. 송신기에 간단하게 장착할 수 있어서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 충전 케이스를 포함한 전체 패키지의 무게는 백이십사 그램에 불과해서 휴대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충전 케이스는 유에스비 타입 C 포트를 통해 충전이 되고요. 각 유닛당 최대 여덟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충전 케이스를 이용하면 총 이십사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 장기간 촬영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가격입니다. 십이만 구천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이렇게 뛰어난 품질과 편의성을 제공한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습니다. 시장에 나와 있는 다른 제품과 비교했을 때 고독스 WEC 마이크는 가격 대비 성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차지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고독스 WEC 마이크는 가성비를 중시하는 영상 제작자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자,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부분은 이 마이크와 다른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는 부분에 대한 테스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네기자 안인철입니다. 어, 지금은 일반 카메라로 그 자체 내장되어 있는 카메라로 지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녹화. 네, 제 목소리 어떻게 들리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동네기자 안인철입니다. 자, 이번에는 그 마이크를 카메라 내장 마이크가 아니라 고독스 마이크 신제품인 WEC 마이크로 테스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마이크 어, 내장형 마이크입니다. 여기에 지금 보여지죠? 여기에 있는 마이크에 내장된 부분으로서 음질 테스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목소리가 저도 지금 아직 체크를 안 해봤기 때문에 어떤 음으로 들릴지 어, 좀 전에 목소리와 지금 소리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동네기자안인철입니다. 자, 지금은 아이폰, 아이폰 십사 프로맥스 어, 연결하지 않는 상태, 고독스 그 마이크를 연결하지 않는 그냥 자체 소리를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 목소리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아이폰에 그 고독스 마이크 더블유이씨를 연결을 한 상태에서의 목소리를 어, 찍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의 그 소리와 모습과 그 소리를 잘 테스트를 해서 어, 어느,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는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고독스 카메라 스마트폰 무선 마이크 더블유이씨의 장점을 제가 체험한 거와 함께 정리해 보면요. 첫 번째로는 휴대하기 간편하다. 두 번째는 배터리 시간이 길다. 세 번째는 가장 가벼운 송신기와 수신기. 네 번째는 송신과 수신의 거리가 길어도 무난하다. 다섯 번째는 가성비가 뛰어나다. 여섯 번째는 다양한 장비의 연결이 가능하다. 인 듯합니다. 사용의 편의성, 우수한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이 모든 것을 갖춘 제품을 찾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마이크에 대한 큰 투자 없이도 고품질의 오디오를 원한다면 고독스 WEC 마이크는 분명히 여러분들의 기대를 충족시킬 것입니다. 지금 녹음이 진행되고 있는 이 모든 목소리가 바로 고독스 카메라 스마트폰 무선 마이크 WEC 마이크로 녹음을 했습니다. 오늘의 리뷰가 여러분들의 마이크 선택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다음 리뷰에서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관심과 지적 항상 소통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